위버스 방탄소년단 채널에는 놀라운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바로 뷔의 디지털 싱글 FRIENDS의 발매 소식이었습니다. 화이트데이 다음날에 발표가 된다는 이 신곡은 팝솔 R&B 장르의 러브 송이라는 곡 설명과 프렌즈에서 END만 소괄호가 쳐져 있는 제목 때문에 친구를 끝내고 이제는 연인이 되어간다는 내용을 담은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팬들은 또 하나의 놀라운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뷔의 스포일러입니다. 작년 12월 뷔는 런던 출국 후 위버스 라이브에서 팬들과 소통했는데요. 그때 사용된 썸네일 사진에는 FR이라는 글자가 작게 쓰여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곧 발표될 신곡 FRIENDS의 스포일러였다는 추측들인데요. 뷔는 앞서 군대에 입대하기 전 위버스 라이브에서도 아미들이 기뻐하고 신나하는데 뭘 못해주겠냐며 인스타그램에 스포를 했다는 얘기를 꺼내기도 했습니다. 기다릴 팬들을 위해 열심히 떡밥을 만들어 놓고 소소하게 그것을 스포한 뷔인데요. 뷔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방탄소년단의 미공개 영상과 함께 아미들 나 잊진 않았죠? 나 아직 숨쉬고 있다요. 우리 생각 아주 가끔은 해줘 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또한 위버스의 한 아미가 숨쉬듯 생각하고 있어요. 늘 마음에 반짝이고 있어요. 라고 답하자 뷔는 그럼 다행이고 난 또 나만 일방적인 줄이라며 따뜻한 답장을 남겼습니다. 이렇듯 아미에 대한 애정을 뿜뿜하고 있는 뷔. 이를 본 팬들은 나도 태형이 생각, 태형이도 내 생각만 하는 듯, 태형이도 이제 일병이 됐고 석진이도 이제 디데이 100이다, 시간은 흐른다. 노래 떡밥은 생각지도 못했어. 너무 좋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뷔의 이번 노래는 2021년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미발매곡 후렴구 가사가 NNDEND로 시작되기에 해당 곡이 드디어 발표되는 것이 아니냐는 의견들도 이어지고 있습니다.